자, 열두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컨텐츠고 영상 제목, 여자들은 저축도 잘 안 할 건데 만약 결혼까지 못하면 큰일 날 수 있습니다. 라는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모든 여자가 저축을 안 한다, 돈을 안 모은다, 이건 아니에요. 근데 돈을 안 모은 사람이 많아요. 진짜 많아. 빚만 있는 사람도 많아지고 돈을 모으더라도 많이 못 모아요. 뭐 여자분들이 나이 먹으면 남자보다 돈이 더 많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나 이 생각이 들어. 여자분들이 오히려 돈이 좀 경각심을 가지고 일찍 모아야 돼. 왜냐하면 여자분이 남자보다 생활비나 돈이 더 많이 들어요. 그 더 많은 돈이 필요하다고. 근데 돈이 없으니까 더 힘들어지는 거야. 근데 이런 건 생각은 안 해요, 이게. 우리가 알아야 될 건 앞으로 이제 결혼 안 하는 사람들, 결혼 못한 사람들 많아지고 돈이 없으면 결혼 못 해요. 옛날에는 그냥 돈 없으면 남자 결혼 못 했는데 여자는 돈 없어도 어떻게 취집하면 받아줬는데 지금은 이제 사실상 취집도 안 받아줘요. 그 여자분들이 돈이 없으면 결혼 못 하는 겁니다. 혼자 사셔야 됩니다. 근데 참 웃기게 뭐냐면 여자분들이 사퇴 파악 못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돈이 없으니까 결혼식장 나와가지고 이거, 이거 받아주는 거 원해요. 받아줄 리가 있겠냐고요. 설령 결혼해도 여자가 이제 결혼 생활 좀 못하면 문제 있다 싶으면 이제 이혼까지 갈 텐데, 어, 그럼 돌싱 되는 거잖아. 돌싱 되면 더 꼬일 텐데. 왜냐하면 돌싱 되고 나면 전업주부 되면 커리어 끊기니까 나중에 경단녀 돼가지고 공백기가 길어져서 뭐 돌싱 되고 나서 직장 구하려고 하면 갈 수 있는 곳도 많이 없어요. 이 저축을 안 한다는 거는 뭐 남자 여자를 떠나가지고 심각한 겁니다. 돈을 버는데 저축을 안 한다는 거예요. 미래가 없다는 거예요. 항상 우리는 미래를 대비해야 돼. 뭐 지금 당장 행복하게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당장 행복하게 살고 미래를 대비해야 돼요. 근데 자본주의에서 미래를 대비하는 건 다른 거 없어요. 돈을 많이 모으는 거. 버는 돈 관리 잘하는 거. 왜냐? 우리가 돈 나올 때는 우리가 일하는 거 말고는 없잖아요. 그럼 그 일하는 돈만 어떻게 잘 관리해서 내년에 대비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여자분들 아셔야 될 게 있습니다. 여자분들은 태반이 많이 못 봅니다. 많이 못 보면 많이 쓰면 안 돼요. 근데 요즘 보면 많이 못 보는 사람이 많이 써요. 더 많이 써. 특히 인스타그램 같은데 이제 사진을 보면서 거기 흠뻑 취해가지고 그 벌이에 쓰면 안 되는 것들을 많이 씁니다. 그러다 보니 여자분들이 나이는 찾는데 돈이 없어요. 돈이 없고 불안하게 결혼식장 나와. 근데 결혼식장 나와가지고 안 받아주지 못할 겁니까? 남자들이 이제 거부하면. 거부하기 시작하잖아요. 아니, 남자들도 이제 결혼하면 이제 이것저것 많이 봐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여자가 돈이 없어요. 그거 자체만으로도 실격이죠. 보통 여자가 돈이 없으면 부모도 돈이 없어요. 둘 다 돈이 없어.
그럼 저런 사람과 결혼하면 이제 개고생이 뻔히 보이는데 누가 결혼합니까? 역으로 생각해요. 본인 같으면, 본인 남자라면 그런 여자 결혼할까요? 그리고 여자분들 비혼주의 갈 거면 똑바로 가서 똑바로. 가진 것도 없으니까 비혼주의, 그 처량합니다. 어? 그 비혼주의가 아니라 그냥 결혼을 못한다는 것을 부정하는 거잖아요. 부정하는 거 아닙니까? 나 원래부터 난 결혼 생각이 없었다고 그냥 자기 합리화시키는 거 아닙니까? 못하는 건데. 하려고 나왔지만 거부당한 거잖아요. 거부당하기 때문에 결혼할 수 없는 거잖아. 이상하게 남자들은 비혼주의를 안 하거든요. 남자들은 그냥 결혼하려고 이제 뭐 만나봤는데 잘 안 돼가지고 노총각 됐다. 자, 비혼주의란 말 잘 안 써, 남자들은. 먹고 살만 해도 비혼주의란 말 잘 안 씁니다. 근데 여자분들은 형편이 어려운데도 먹고 사는 게 정말 빈곤하고 힘든데도 비혼주의라 얘기를 해요. 그 말 누가 믿냐고. 그러면서 외롭다 그래. 비혼주의 외로우면 안 되죠. 옆구리가 시리다 그래요. 비혼주의라며. 그러면서 내 짝 찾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비혼주의예요. 어? 한번 혼자 살기로 마음먹었으면 쭉 혼자 사시던가. 투정 부리면 안 되죠. 비혼주의가 아니잖아. 말 똑바로 하셔야지. 그 기왕 비혼주의를 할 거면 잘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응? 잘 살아야 되잖아요. 잘 살지 못하잖아요. 그게 무슨 비혼주의입니까? 돈도 못 벌면서 대기업 생산직 다니는 남자 무시하는 사람 많더라고요. 그러면 돈 많이 버는 남자 찾으면. 근데 돈 많이 버는 남자는 바보냐고. 돈 많이 버는 남자는 바보입니까? 돈이 괜히 많이 버는지 아세요? 돈 많이 벌었다는 그만큼 이제 어려운 일 같은 거 많이 하고 그만큼 많이 배웠고 그만큼 세상 물정을 잘하기 때문에 돈을 많이 버는 거잖아. 그런 사람 왜 본인 같은 사람 만날 거라 생각을 해. 돈 꼼꼼히 다니죠. 그리고 저분들, 여자분들은 대기업 생산직 근처도 못 가. 서류에 합격도 못 해요. 웃기게 지금 여자분들 뭐 대기업 생산직이 아니라 아웃소싱 생산직 가도 며칠도 못 버티는 사람들 태반이란 말이야. 어? 옥장님도 아시겠지만 여자분들 그렇게 무시한 생산직도 막상 자기 일하겠다고 하면 받아주지 않습니다. 누가 들어가요? 이제 여자분들도 고졸을 잘 안 받더라고 이제. 예. 마이스터 고등학교 출신이나 아니면 이제 그 전화기 공, 전공 아니면 옛날에는 단순 고졸도 받았는데 요즘에는 안 받아준다 하더라고요. 뽑는 도 좁고.
거기에 여자분들 대졸도 많잖아요. 대졸은 또 생산직에 또 못 들어가거든요. 엘지가 또 대졸자는 잘 거르거든. 그렇죠, 옥타님. 예. 엘지가 어, 생산직에 대졸이 지원했네? 꺼져. 어디 대기업 생산직, 어? 아무나 갈 수 없는 대기업 생산직 어디 씨 학사졸이 기웃거려? 꺼져. 예. 아직도 대기업 생산직 같은 경우에는 대졸자를 우선하지 않습니다. 예. 물론 현대차가 이번에 좀 제한을 풀어보긴 했습니다. 현대차도 대졸자가 거의 안 뽑혔어요. 거의. 거의 안 뽑혔습니다. 웬만하면 고졸 전대졸이에요. 뽑힌 사람이 있을 것 같긴 하지만 거의 몇 명 없, 사실상 거의 안 뽑는 거라 보시면 돼. 많은 뭐 학력 제한이 없다고 하지만 기업, 기업들이 하는 말을 곧이곧대로 믿으면 안 됩니다. 기업들이 뭐 나이 제한 없다, 학력 제한 없다고 말은 그렇게 얘기하지만 다 있어. 아니 생각해봐. 기업 입장에서 되도록이면 객관적으로 검증해서 뽑아야 되잖아. 객관적으로 검증할 수 있는 방법이 뭐예요? 스펙이나 학력, 학점 아니에요. 이 객관적인 자료 아닙니까? 그럼 그걸로 최대한 괜찮은 사람 뽑아야 될 거 아니에요. 기업들이 말로는 우리는 뭐 학점 안 봅니다. 우리는 뭐 나이 제한 같은 거 없습니다. 우리는 뭐 성별 안 봅니다. 말은 그렇게 하지. 말은. 근데 안 보겠냐고요. 봐야죠 당연히. 내가 대기업 고용주가 내가 나도 보겠다 나도. 아니 우리 기업이 연봉 많이 주고 복지도 많이 챙겨주는데 그러면 그만큼 신경 쓰니까 더 괜찮은 사람 우리 기업 들어와야 되잖아. 그래야 우리 기업 이미지 좋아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 해주는 것도 많고 그 스펙을 봐야죠 당연히. 어? 어중이 떠중이 다 받아주면 이 기업 이미지 어떻게 됩니까? 박살나는 거 아니에요. 어차피 들어와서 일도 제대로 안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또 따져야 될 거 아닙니까? 역지사지 생각해보면 되잖아. 자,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뉴스에 삼십 대 여성분이 오인 회사에서 해고를 당해 생활비가 급해 실업급여 신청을 했는데 자진퇴사 신고 처리되었어서 실업급여를 못 받았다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거기 댓글에 제가 생활비가 급할 정도면 여태 일하고 번 돈은 다 어디다 쓴 거냐 이런 식으로 얘기했더니 제 댓글에 여성분 같은데 이런 말을 하더군요. 대출이라도 받은 거 있고 보험도 가입되어 있을 거고 집세, 전기세, 수도세, 식비, 통신비 한 달 벌어 한 달 사는데 급여 갑자기 끊기면 다 어떡하냐, 너 대기업 다니냐. 에휴, 이 여자들 마음 자세입니다. 라고 적어줬습니다. 근데 나 여자분들이 좀 신기한 게 왜 돈이 없어? 저게 핑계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게 있어. 오인 회사에서 해고를 당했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잘렸다는 거죠. 근데 회사에서 보통 그냥 자르지 않습니다. 해고를 당했다는 거는 보통 회사에서 뭔가 좀 손해를 많이 끼쳤다는 거예요. 보통은 공고사직을 하죠. 근데 기업에서 해고를 말 썼다는 거는 이 사람이 일을 진짜 못한다는 거예요. 문제가 있었다는 거지. 요즘에 해고란 말 안 쓰죠. 대기업에서 희망퇴직을 많이 쓰고 일반 중소기업은 공고사직을 많이 씁니다. 웬만해서 해고를 잘 안 합니다. 그리고 얘 보면 생활 이렇게 실업급여 신청을 했는데 자진퇴사. 말이 안 맞네요. 해고를 당했는데 자진퇴사. 자진퇴사는 보통 그런 거 자기가 마음에 안 들어서 나간 거예요. 말이 안 맞는데 이게. 뭔가 말이 안 맞죠 이게. 해고는 자기 의사와 상관없이 기업에서 자르는 게 해고죠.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해고라는 거는 난 일하고 싶은데 기업에서 자르는 게 해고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억울하게 잘린 사람들 구제하기 위해서 만든 게 실업급여입니다. 근데 자진퇴사 신고 처리되어 있었다. 그러면 본인이 직접 자기 발로 나온 거네요. 말이 안 맞잖아요. 누군가는 거짓말을 한다는 건데, 근데 저 내용을 봤을 때는 이게 더 거짓말 같습니다. 생활비가 급하다. 대출 받은 거 있고, 대출을 뭘 받은 거예요? 아니, 나 이해가 안 되는 게 무슨 대출을 받은 겁니까? 어떤 대출을 받은 거예요? 뭘 받았길래? 봐봐, 이런 거 설명 안 돼, 여자들이. 구체적으로 내가 어떤 대출 받아서 얼마 나왔다. 이런 게 아니에요. 보험. 보험 얼마나 가입되어 있습니까? 집세, 전기세, 수도세, 식비, 통신비. 한 달 벌어 한 달 산다고요? 한 달 벌어 한 달 살 것 같으면 자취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왜 자취를 하는 겁니까? 아니, 여자분들, 나는 이때 정말 좀 죄송하지만 이건 좀 생각이 없다 생각되는 게 뭐냐면, 한 달 벌어 한 달 살 것 같으면 자취하면 안 되죠. 돈이 안 보이는데 이게 제대로 생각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이걸 합리화시킨다고요? 이거는 좀 문제가 있어, 이거는. 이런 분들 꽤 많거든, 여자분들 중에. 한 달 벌어 한 달 사신 분들. 이런 분들은 갑자기 직장 잘린다고 일 그만두게 되면 바로 생계, 생계에 이제 직격탄이 옵니다. 돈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실업급여가 아니면 생활이 안 돼. 실업급여 나와도 모자라, 이게. 월급 받는 것보다 적게 주잖아, 이게.
아니, 그럼 모든 중소기업이 님처럼 한 달 벌어서 한 달 생활합니까? 그건 아니거든요. 저도 중소기업 다닐 때 달에 팔십만 원씩 모았습니다. 모을 수 있습니다. 나 말고도 모읍니다. 월급 많지 않았습니다. 저 중소기업 다닐 때 세후 백육십삼만 원 받았어. 세전 백팔십만 원. 그래도 팔십만 원 모았어요. 저희 집도 별로 잘 사는 거 아니었습니다. 물론 저는 자취를 안 했어요. 본가에서 왔다 갔다 그랬습니다. 거리가 멀어도. 근데 본인은 벌이가 안 좋다는 거 아니에요. 벌이가 안 좋은데 왜 자취를 하십니까? 나 이게 이해 안 됩니다. 여자분들 보면 좀 벌이가 안 좋은데 소득이 적은데 자취를 해요. 자취를 해. 소득이 적은데 자취를 하니까 거기에 돈 다 나가니까 돈이 모이지가 않아. 아니, 돈이 모이지가 않으면 이건 좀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자취를 하더라도 돈 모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자취하는데 뭐, 어? 한 달 벌어 한 달 생활에 돈이 없다. 당신이 자취 안 해봐서 그렇다. 이걸 합리화시키라고요? 이거 이해해달라고? 저 이해 못하겠어요, 이거는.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이건 본인이 문제가 있어. 무슨 대출 받았는지도 얘기해야 되고. 어? 한 달 한 달, 한 달 벌어 한 달 사는다. 그럴 건 본가 가셔야죠. 아니면 더 좋은데 이직을 한다거나. 아니면 저축을 할 수 있도록 투잡을 한다거나. 맞잖아요. 본업으로 저축 못할 것 같으면 부업이라도 해야죠. 투잡해야 될 거 아닙니까? 왜 투잡 생각을 할 생각을 안 하나요? 맞잖아요. 여자분들 잘 들으세요. 뭐 이분도 나는 사정이 있겠지만 내가 돈을 버는데 모이지가 않는 건 심각한 겁니다. 문제가 심각한 겁니다. 본인한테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이걸 뭐 핑계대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월급이 적어서 그렇다. 나간 돈이 많아서 그렇다. 나간 돈 많으면 줄이세요. 나간 돈 많으면 줄이시라고. 왜 다 쓰려고 합니까? 보통 이런 분들 보면 뭐 나간 돈 많다고 하지만 다 보면 쓸 데가 없는 게 이것저것 많이 해. 어? 집세가 걱정되면 집 싼 데 가든가, 전기세가 걱정되면 전기세 아끼든가, 식비가 걱정되면 식비에 많이 나가면 식비를 아끼든가, 밥해 먹든가요. 통신비가 아까우면 알뜰요금제 써요. 그럼 돈 모을 거 아닙니까? 대출 같은 거 함부로 받으시면 안 되잖아요. 자꾸 이런 거 핑계 대면요, 아무도 이해 안 해줘, 이게. 그러니까 그런 거에 뭐냐 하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인생에 있어서 뭔가 문제가 생기는 거 있죠. 나한테 문제 생기는 거. 그 문제의 가장 큰 원인은 나한테 있습니다. 어? 나한테 있어. 그럼 내가 뭐 어떤 문제가 있는지 파악하고 어떻게 극복을 할지 대안을 세워야 됩니다. 근데 저 이렇게 말하면 나는 뭐 내 문제도 아니고 그냥 살다 보니 이렇게 되는 거다. 그러면 해결할 생각이 없는 거잖아.
해결할 생각이 없는데 어떻게 잘 살아요? 어떻게 결혼합니까? 여자분들 이런 마인드 고치셔야 됩니다. 이런 마인드. 뭐 한 달 벌어서 한 달 먹고 사는데 돈 못 모은다고 핑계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주변에 이런 여자가 있으면 거르세요. 이거 문제 있는 겁니다. 이거는. 벌이가 적으면 더 좋은 직장 가든가, 아니면 벌이가 적으면 다른 돈은 정말 쥐어짜내서 아끼든가, 아니면 본업 가지고 소득이 적으면 투잡을 하든가, 방법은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살고 있는 돈이 없다는 건 나한테 분명히 문제가 있는 겁니다. 남녀를 떠나가지고. 아시겠죠? 자, 이상으로 열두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